자, 쪼롱 가기 전입니다. 파도 보고 저기 너울을 넘겨서 캐스팅. 오케이. 줄을 쫙 주고, 지금 반탄류가 저쪽이가 이쪽이 있고, 근데 그 만나는 지점, 그 지점에서 이제 입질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멀리 캐스팅해서 반탄류에 떨어뜨린 다음에 살짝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면 거기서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목줄이 길어갖고 요 턱 올리다가 많이 떨궜으니까 요번에는 목줄을 좀 절반 정도 잘랐어요. 그래서 짧은 목줄로. 아우, 파도가 이렇게 세게 치면 안 되는데. 또 살짝 들어가죠. 오케이. 아, 들어가다 마네요. 목줄이 짧으면 아무래도 입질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수심층까지 내려가는 것도 좀 시간이 걸리고 움직이는 각도가 짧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대상 어종으로부터 눈에 띄는 게 조금 덜하죠. 횟수도. 근데 이쪽에서는 뭐 걸어도 랜딩하기가 너무 힘들어갖고 지금 그 한 마리라도 만약에 걸게 되면 지금 한 3마리째 떨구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 다시 살짝 들어갔죠. 풀이 좀 커요. 지금 큰 편이라서 좀 먹을 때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챔질을 하겠습니다. 오히려 더 주고, 지금 찌가 안 보인 지 한 10초 정도 흘렀어요.
근데 풀이 큰 거를 감안을 해서 살짝 이때 한 견제 톡톡 치죠. 지금도 소리 봐주시면 톡톡 치죠. 오케이, 요때 살짝 더 감고 톡 걸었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이쪽으로 완전히 숙여서 대를 완전히 숙여서 머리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저기 바위 밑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지금. 오케이, 오케이, 떴고, 오케이. 떴는데 떴다고 안심하지 말고, 여기 있지만 잡은 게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파도에 태워서, 그렇지. 파도에 태워서, 아허이, 나가지 말고. 바늘이 지금 블랙피쉬 바늘 12호 껴놨거든요. 아주 작은 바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파도에 태워서 살짝 감고 드래그을 타이트하게 감은 상태 여기서 살짝 올려야 됩니다. 네, 힘을 빼고 여기서 살짝 올리고, 그렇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텐션을 항상 주셔야 돼요. 여기서도 얘가 그래야지 이제. 오케이, 살살, 그리고 살살 여기서 또 덜컥 하는 순간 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살살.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 좀 제일 큰 거 나왔어요. 이상.